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장은 이제 바닥을 좀 잡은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차트를 보면은 이백이십 선을 터치를 해주고 지금 시간에서 이 아마존이 오 퍼센트 이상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글로벌 증시의 중심이 된 미국 시장이 이제 내릴 만큼 내리고 지지선까지 확인을 하고 이제 반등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더 밑으로 밀려 내려가 버리면 정말 힘든 폭락 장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도 있는데 이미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고 그 정도까지 폭락을 시킬 만한 그런 요인은 찾아보기 좀 힘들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낙폭 과대주들을 좀 주목을 해볼 때다. 이제 증시가 반등이 일어나면 낙폭 과대가 좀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HLB하고 바이오주들 오늘 반등 중이죠. 그들 마음입니다. 공매 외인들 마음이다. 쟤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다. 돈을 못 버는 기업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차트를 보고 좀 내리고 싶으면 내리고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어떤 호재가 있으면 올리고 또 개별 호재가 갑자기 나오면 공매로 내리치고 완전히 엿장수 마음이죠. 엿장수가 아니고 신의 뜻입니다. 공매 외인이 거의 주가 흐름을 결정하는 거의 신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오늘 또 이런 소식이 나왔던데 그동안에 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 공매도들 불법 공매도 관여한 종목이 뭐 천백 개 종목이 넘는다라는 그런 기사가 또 나왔는데 그냥 공매도 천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매도 천국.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공매들이 어느 정도 올렸다 싶으면 다시 내려서 먹고 올려서 먹고 내려서 먹고 이게 거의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거의 박스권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이러고 있는데 거의 이거는 뭐 외인들의 이런 농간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이차전지 주들이 좋죠. 이차전지 화학 워낙에 낙폭이 큰 상황이고, 어, 지금 신용 반대매매 엄청나게 다 털어냈죠. 상당히 많이 털어냈습니다. 털어내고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죠. 그리고 낙폭이 과대한 종목들, 최근 낙폭이 정말 컸었는데 시장이 낙폭이 과대한 쪽으로 저가 매수가 아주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죠.
기관하고 외인하고 공매는 거의 뭐 거의 소통하는 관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거의 뭐 손발이 잘 맞게 움직인다. 자, 이렇게 보이고, 어, 지금 신용미수가 정말 요 며칠간 정말 많이 이 털려 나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반도체 쪽이 그동안에 정말 강한 모습 보였죠. 그래서 오늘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반도체를 조금 조정을 하고, 그리고 이차전지 쪽에 저가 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가 좀 강하죠. 그동안에 워낙에 많이 이 후렸었죠. 후려친 상황에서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이제 좀 올리는, 정말 많이 내렸습니다. 이차전지. 이차전지 하락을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내렸죠. 지금 뭐 칠십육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니까 포스코 홀딩스 같은 이런 큰 종목도 이렇게 내렸고, 엘지엔솔도 육십에서 사십까지 내렸죠. 그리고 에코프로 지금 백오십에서 육십, 반토막 넘게 하락을 하는 엄청난 하락이 일어났죠. 자, 그리고 지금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삼성 이 에스디아이가 아직 칠 퍼센트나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실적이 좀 괜찮았죠. 실적이 좀 괜찮았는데 앞으로 전망이 뭐 별로 안 좋다, 이런 부분으로 이천지 아주 급락을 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 낙폭이 정말 크죠. 낙폭이 아주 큰 위치를 보면은 직전 저점, 이천이십이 년 직전 저점보다도 더 밑으로 내렸죠. 아주 크게 하락한 종목들 쪽으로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낙폭이 과대한 쪽으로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이유는 미증시 어제 안 좋았죠. 미증시 어제 나스닥이 또 급락을 했습니다. 일 점 칠 퍼센트는 하락에 다우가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했죠. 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고, 테슬라 여전히 삼 퍼센트나 급락을 했고, 구글, 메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이 정도씩 크게 하락했죠. 엠에스도 올랐다가 또 삼 퍼센트나 하락했고, 엔비디아 삼 퍼센트. 자, 이렇게 이제 크게 하락을 한 상태, 한 태, 어, 상태죠. 그러나 이제 그 외적인 부분을 보면은 크게 아주 나쁜 분위기는 아닙니다. 아주 나쁜 분위기는 아닌데 지금 기술주들이 계속 크게 이제 얻어맞고 내려왔죠. 자, 이렇게 내려왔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이 올라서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테슬라가 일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고, 그리고 아마존이 오 퍼센트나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에서. 자, 이렇게 급등하면서 우리나라 증시 미증시 하락했지만 우리나라가 낙폭이 가장 컸죠. 이차전지 쪽이 아주 폭락이 나오면서 아주 크게 하락했는데 코스닥 쪽 일 점 육 퍼센트 상승, 코스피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자, 일본 증시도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중이죠. 미국 증시 바닥 잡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항생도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에, 엄청나게 내려치고 뭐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홍콩이나 다 비슷할 겁니다. 아, 신용미수들이 많이 털렸을 거고, 에, 그런, 어, 상황에 에, 또 낙폭이 아주 과대한 상황에서, 아주 과대한 상황에서 지금 지수가, 나스닥 지수를 보시면 차트가 하락, 계속 하락이죠. 계속 하락 추세를 가다가 확 내렸었습니다. 아주 크게 확 내려쳤는데 이백이십오 일선 수준에 딱 터치를 해줬죠. 정확하게 터치를 해주고 지금 낙폭이, 단기 낙폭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자, 크게 일어난 상태에서 지금 장기 이평선까지 도달을 한 상황이다. 여기에서 이제 이걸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 예, 진행이 된다 그러면 이제 완전히 완전한 약세장으로 돌아서게 되겠죠. 이제 반등은 없다. 이제 증시는 계속해서 이제 계속 내려가야 되는 이런 대세 하락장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지금도 대세 하락장이죠. 자, 대세 하락장으로 계속 진행이 되었는데 한 삼 개월 정도 지금 진행이 되었는데, 자, 그리고 이제 이백이십오 선, 거의 뭐, 장기 이평선에 터치를 하고 기술주들이 의미 있게 지금 반등을 좀 하고 있죠. 의미 있는 반등. 아마존이 시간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올라서고 있는 상황이다. 아마존이 어제 일 점 오 퍼센트 내리고 시간에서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오르고 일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이제 다 반등을 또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이백이십오 선 아주 큰 낙폭이 일어난 장기선에 터치해주고 이제 반등이 일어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가도 이제 하락을 좀 하고 있죠. 그리고 환율이 칠 점 사 원이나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제 바닥 잡고 증시가 반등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십 년물 국채금리도 이제 사 점, 어제 사 점 구칠, 구오 뭐 이 정도까지 쭉 올라서다가 이제 사 점 팔육 정도로 다시 안정을 좀 찾고 있는 모습이다. 모든 지표들이 다, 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양호한 수준이라고, 아, 좀 보시면 되겠고, 어제, 에, 지표 발표가 있었죠.
자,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아, 이백팔 케이였는데 예상이 이백십 케이 나왔죠. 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는 그래도 조금 많았죠. 조금 많았기 때문에 증시는 좀 우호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증시를 박살냈죠. 크게 끌어내렸다. 지디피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는 조금 이제 물가를 잡을 수 있겠다라는 지수였지만 지디피가 사 점 삼 예상이었는데 사 점 구나 나왔습니다. 상당히 좋죠. 상당히 좋다 보니까 요 부분이 금리, 고금리 계속 가겠구나. 또 이렇게 자극을 한 모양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으로 이제 주가가 내려왔는데 이런 지표를 보면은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은 별로 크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게 본다면 증시가 지금 나스닥이 이백이십오 선까지 장기 평선 수준까지 터치를 했는데 그걸 들고 계속 내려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보다는 이제 반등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증시가 반도체주들 조정을 좀 보이고 있고 이차전지 강세 저가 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계속 그렇지만 이제 많이 흔들어대고 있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막 흔들어댑니다. 이게 진짜 바닥 맞아? 아니야? 바닥 맞아? 아니야? 막 계속 이렇게 흔들어대고 있죠. 자, 이런 지금 분위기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기관이 지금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삼백억이나 매수 들어오고 있고 코스닥을 구백억이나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외국인이 이백오십억 정도 매도 중인데 초반에 크게 매도했다가 사고 있는 방향이죠. 매수 방향이고 코스피를 외인이 크게 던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어, 글로벌 증시 분위기는 이제 바닥을 잡는 쪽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고 지금 이 바닥을 잡는 시장의 분위기에 뭐 바이오는 이거 지금 보면은 그냥 외인하고 공매들 그냥 현금 지급기라고 보시는 게 예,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현금 지급입니다. 현금 지급. 걔들이 그냥 내리고 싶다면 그냥 내려쳐버리죠. 내려쳐버리고, 어, 그러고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 하락을 시켜야 되겠다면은 쉽게 내릴 수 있는 거는 쉽게 내려버립니다. 크게 내리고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좀 들어올리려고 하는 이런 분위기가 좀 잡히고 있죠. HLB도 마찬가지입니다. HLB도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이제 워낙에 아, 리보세라닙에 대한 상당히 이제 또 재료를 보유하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 공매도들이 바닥권에서 이 라인이 있죠. 특정한 라인이 있습니다. HLB는 아주 강력한 저가 매수 라인이 존재합니다. 홀딩 홀딩 강홀딩 라인이죠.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요 부근 수준이 오면은 강력하게 매수해주는 또 어떤 세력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세력이 있는 상황이다. 아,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공매도들도 타협을 좀 한다. 이 정도까지 내리면 타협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크게 내린 상태에서는 너무 겁을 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에, 그러나 지금 뭐 우리 증시 바이오 지금 보시면 방향이 똑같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도 오늘 올리죠. 올리니까 HLB 올라가죠. 근데 HLB는 지금 잘 버텨냈죠. 잘 버텨낸 상황이다. 아, 그리고 테라퓨틱스 어제 좋은 소식이 나와서 계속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낙폭이 아주 과대했죠. 낙폭이 과대한 상황이다 보니까 오늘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에 상승 흐름을 좀 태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이 낙폭이 계속 지속이 되다가 반등이 일어나고 있죠. 다 이거는 쟤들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그냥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내리고 싶으면 내려서 먹고 올려서, 올려서 먹고 반복을 하죠. 자, 박살바이오도 지금 엄청나게 내려치고 반등 중이죠. 올라가는 이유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 바이오 쪽은 애초에 돈을 못 버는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파이프라인 가지고 평가를 받고 있다 보니까 내려도 내려치면 돈도 못 버는데 하고 내려치고, 올리면 앞으로 기대감 있는데 하고 올리고, 이렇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HLB 같은 경우에 HLB뿐만 아니고 연구개발하는 바이오 쪽은 오를 때 추격 매수하면은 거의 그 무조건 물린다라고 일단 봐야 됩니다. 지금 이런 시스템 구조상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외인 공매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 좀 올렸다가 내렸다가 어떤 이제 분위기를 좀 타는 분위기가 나오죠. 이것도 이제 진양호에서 이렇게 예, 비전 발표하고 할 때, 이럴 때 이제 분위기를 좀 태우면 올려줍니다. 이 분위기 태우고 올려주죠. 그러나 어느 정도 올리고 나면은 다시 내려치는 흐름이 계속 반복이죠. 올려서 먹고 내려, 내려서 먹고 올려서 먹고 내려. 이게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아, 바이오 어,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거나 오늘 아, 상당히 이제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는, 그리고 글로벌 증시가 이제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지금 그래도 희망을 가질 만한 상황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